친구들 안녕. 강진모 전도사님이에요. 우리 친구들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밖에 나가지 못하고 또 교회도 못 오고 있는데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을 하루빨리 만나서 교회에서 함께 기쁨으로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길 원해요. 그 일을 위해서 우리 문명철 전도사님도 그리고 김현산 전도사님도 전도사님과 함께 같이 기도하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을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하나님께 다시 기쁨으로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기도하고 있어요. 우리가 오늘 교회에서 함께 예배드리지 못하지만 집에서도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은 교회에서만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집에서도, 유치원에서도, 어린이집에서도 어디에서든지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로 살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진정으로 예배할 때 하나님의 기쁨이 될 수 있겠죠? 자, 그래요. 오늘 우리 친구들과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부활의 기쁜 소식을 전해요. 한번 따라해 볼까? 부활의 기쁜 소식을 전해요. 아주 잘했어요. 자, 우리 한번 말씀을 읽어봅시다. 전도사님이 말씀을 읽어줄게요. 요한복음 20장 18절 말씀. 막달라 마리아는 제자들에게 가서 주를 보았다는 것과 예수께서 자기에게 하신 말씀을 전해 주었습니다. 요한복음 20장 18절 말씀. 아멘. 자, 오늘 이 말씀 안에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그 다음 이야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셨고 죄가 없으신 분이시지만 예수님이 십자가에 왜 죽으셔야 했을까요? 바로 전도사님과 예배드리는 우리 친구들과 예수님을 믿는 많은 사람들의 그 모든 사람들의 죄를 대신해서 예수님이 벌을 받으신 거예요. 예수님은 죄가 없으셨기 때문에 죽지 않으셔도 돼요. 그러나 예수님이 사랑하시는, 예수님을 믿는 그 모든 사람들의 죄를 대신하여 벌을 받아주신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받아야 할 그 벌, 그 벌을 받고 우리가 용서를 받아야 되는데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도 깨끗해지는 것이죠. 예수님이 돌아가시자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과 여인들은 슬퍼했어요. 사람이 죽으면 끝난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그 당시 예수님을 믿었던 사람들은 예수님이 부활할 것이라는 걸 전혀 알지 못했어요. 오늘 말씀에 보면 이 예수님이 죽으시고 끝, 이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자, 오늘 말씀을 한번 봅시다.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이 죽으신 그 이후에 예수님의 무덤으로 뚜벅뚜벅 걸어갔어요. 마리아가 무덤에 가까이 가까이 갔을 때 무언가 이상한 점을 발견했어요. 그 무덤 문을 막고 있는 커다란 돌이 옮겨져 있고 그 무덤 문이 열려 있는 것을 보게 되었어요. 그 돌은 너무나 무거워서 여러 사람이 그 돌 문을 밀어야지 그 문이 열리는 문인데, 도대체 어떤 사람이 예수님이 있는 그 무덤 문을 열었을까요? 마리아는 깜짝 놀라서 베드로와 다른 제자가 있는 집으로 달려갔어요. 막달라 마리아는 그 베드로와 제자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이거 보세요. 예수님의 시신이 없어졌어요. 예수님의 그 시신을 누가 훔쳐간 것 같아요. 그 예수님의 시체를 찾아야 해요. 그 말에 베드로와 다른 제자도 예수님의 무덤으로 열심히 달려갔어요. 베드로와 다른 제자가 무덤에 도착하여 무덤 안을 살펴보았더니 정말 예수님의 그 시신이 없었어요. 결국 제자들은 도대체 어디로 간 것인가 두리번 두리번 찾다가 베드로와 다른 제자는 집으로 돌아갔답니다. 그런데 마리아는 돌아가지 않고 그곳에 주저앉아 엉엉 울었어요. 나의 소중한 예수님을 누가 훔쳐갔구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을 때 어디선가 목소리가 들렸어요. 왜 울고 있니? 누구를 찾고 있니? 그 마리아는 깜짝 놀라 뒤를 돌아봤어요. 한 사람이 서 있어서 그 사람이 누군지도 알아보지 못하고, 나의 소중한 예수님이, 그 예수님이 없어졌어요. 그 예수님이 죽으신 그 시신이 이 무덤 안에 있어야 하는데 도대체 누가 훔쳐갔는지 혹시 알고 있나요? 그때 마리아는 그 사람의 얼굴을 자세히 쳐다봤어요.
그랬더니 깜짝 놀랐어요. 바로 그곳에 예수님이 서 있었던 거예요. 어떻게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그 예수님, 그 채찍에 맞아 온몸이 찢기고 손에 못에 박혀 돌아가셨던 그 예수님이 어떻게 살아있는 것일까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아까 이야기했듯이 죄가 없으신 분이에요. 사람이 죽는 이유는 죄를 지었기 때문에 죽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아까 전도사님이 죄를 지었다고 했나요? 죄를 짓지 않으셨다고 했나요? 그렇죠. 죄를 짓지 않으신 분이라고 전도사님이 알려주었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죽지 않으셔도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도 진실이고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다고 말씀하신 그 말씀도 진실이고 정말로 일어난 사실이에요. 만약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끝났다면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도 아니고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벌을 받아주실 분도 아니에요. 예수님의 죄 때문에 예수님이 죽으신 것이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예수님은 죄가 없으셨기 때문에 다시 살아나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예수님을 따라가면 우와, 정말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셔서 부활하셨어. 내가 예수님을 믿으면 내 죄를 용서받을 수 있어. 내 죄가 깨끗해질 수 있어. 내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어. 이 예수님을 믿어야 돼. 부활하신 예수님을 사랑할 거야. 라는 그 믿음의 고백이 있는 사람들은 예수님과 함께 천국으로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우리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 하나님을 믿는 우리 모두가 그럼 어떻게 행동해야 할까요? 죄를 용서받았으니까 끝! 그게 아니라 우리는 많은 사람들, 아직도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에 대한 소식을 전해주어야 해요. 예수님에 대해서 아니? 너 혹시 교회 가봤니? 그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죽어주셨어. 우리를 깨끗하게 만들어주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어. 그런데 죽으신 다음에 끝난 것이 아니라 다시 살아나셨지. 친구들, 우리 친구들이 그런 기쁜 소식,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리고 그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믿으면 천국에 갈 수 있는 그 사실을 아직도 예수님을 믿지 않는 친구들에게 알려주었으면 좋겠어요. 그러한 우리 친구들이 될 때 우리 친구들이 정말로 예수님의 기쁨이 될 테고, 그리고 예수님이 우리 친구들을 너무너무나 아름답게 그리고 멋있게 생각할 거예요. 그렇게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알려주고 예수님의 사랑을 전해주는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할까요? 다 같이 기도 무릎하고, 기도 무릎하고, 기도손하고 두 눈을 감고 전도사님을 따라서 함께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오늘 말씀을 듣고 우리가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사랑하고 나 혼자만 믿지 않고 예수님을 안 믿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고 싶어요. 용기를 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내가 예수님을 멀리하지 않고 끝까지 잘 따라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사랑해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